지난주 올림픽 국내 후보도시 선정에서 대이변을 연출했던 전북이 본격적으로 국제 유치전에 뛰어듭니다. 사전 타당성 조사에 착수하는 한편 올림픽 유치 의향서 작성도 시작했습니다. 대학가의 새 학기가 시작됐지만 전북 지역 의대생 대다수는 여전히 수업을 거부하고 있습니다. 정부는 지난해와 같은 일괄적 휴학 승인은 없을 거라며 복귀를 촉구했는데 해를 넘긴 의정 갈등에 환자와 가족들만 애를 태우고 있습니다. 오늘 전북의 각 초중고등학교에서는 일제히 입학식이 열렸습니다. 신입생 나이가 평균 예순아홉 살인 익산의 한 고등학교의 늦깎이 입학식 현장을 취재기자가 직접 다녀왔습니다. 잠시 후 이슈케이에서는 전북이 이천삼십육 년 하계올림픽 개최 국내 후보 도시가 될 수 있도록 중요한 역할을 한 김관영 전북특별자치도 지사와 함께 뒷얘기와 앞으로 남은 절차, 과제 등을 짚어봅니다.